신유빈 선수의 먹방이 불러일으킨 나비 효과로 의성군 금성면의 한 복숭아 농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납작 복숭아는 독특한 모양, 부드러운 과육, 풍부한 향을 자랑하며 특히 높은 당도가 일품이며 당도는 14에서 16브릭스로 이번 신유빈 선수의 인기와 함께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온오프라인 판매자와 소비자 문의가 쇄도하고 있어 앞으로 더 늘어날 판매량을 해결하기 여러 방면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은 지난달 31일 의성성냥공장 1차 조성공간 개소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공간은 옛 의성성냥공장의 모서리부와 기숙사 공간을 리모델링해 탄생한 곳으로 향후 조성될 의성성냥공장 문화재생사업 공간 조성의 첫 사업입니다. 개소식에서는 그동안 문화재생사업에 참여한 의성군 내 청년업체, 중간조직 옛날 성냥공장 근로자들이 참석해 성냥공장의 역사와 문화재생사업 추진 과정 및 성과 등을 둘러보고 성광포토와 성냥 그림으로 만들어진 스카프, 옛 성냥공장의 스토리북 등이 소개됐습니다. 의성군은 본격적인 영농철 이전의 농기계 안전사고에 대비해 농기계 종합보험 가입을 적극적으로 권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입 대상은 보험 대상 농기계를 소유 또는 관리하며 농업경영체에 등록된 만 19세 이상의 농업인 또는 농업법인입니다. 농기계 종합보험은 농기계 사고로 인한 농업인의 경제 및 신체적 손해를 대비하기 위한 정책보험이며 가입보험료의 70%를 국비와 지방비로 지원받을 수 있어 농업인은 30%만 부담하면 됩니다. 가까운 지역 농축협 영업점을 방문해 자세한 상담을 받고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의성군은 최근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사업에 선정되면서 특별교부세 12억 원을 확보해 동부권역 청년주거 공간 조성에 본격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의성군은 US 청년 레지던스 남한의성이라는 명칭의 공유주거 공간을 의성읍 도동리 일대에 조성할 예정이며 본관 건물은 청년 주거 공간으로 별관은 체력 단련실과 공유 오피스 등을 갖춘 청년 커뮤니티 센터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의성군이 2024년 관광두레 주민사업체 지원 공모사업에서 신규 주민사업체 6곳으로 전국 최다 선정되는 쾌거를 이뤄내어 최대 5년간 국비 6억여 원을 확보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관광두레는 지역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체험이나 식음, 기념품, 여행, 숙박 등의 분야에서 지역 고유의 특색을 지닌 관광사업체를 창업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정책 사업입니다. 이번에 선정된 주민사업체는 각각 최대 5년간 1억 1천만 원 이내에서 교육, 견학, 상담, 시험사업 등 주민사업체 경영 여건에 따라 성장 단계별로 맞춤형 지원을 하여 경쟁력이 강화될 수 있도록 뒷받침합니다. 이상 의성뉴스였습니다.